넌 지금 어디에? 난 보이지 않아. 두 눈을 감은 듯 어두워. 너도 내가, 너도 내가 그 어둠은 너를 치지 않아. Yeah. 넌 도망치기만 바빴지만 yeah. 내가 너의 빛이 돼줄게. 시간이 지나도 변함없이 너와.
음. 다 먹고 요거트를 하나 먹으려고요. 어, 처음 보는 맛인데 한번 먹어보려고 합니다. 보통 플레인 요거트를 좋아하긴 하는데 지금 없어가지고 오늘은 이런 새로운 맛으로 달게 먹으려고요.
Green plastic watering can for a fake Chinese rubber plant. In the Plastic earth that she bought from a rubber man. Town full of rubber plants to get rid of itself, and it wears her out.
저기 왔어? 아니야. 나 힘들어.
It wears her out. It wears her out. It wears her out. She lives with a broken man, a cracked polystyrene man who just crumbles and burns. He used to do surgery for girls in their eighties, but gravity always wins,
어?
and it wears him out. It wears him out.
밑에 단추를 풀지. 향수는 그 조말론에서 선물을 받았거든요. 그냥 이렇게 열면은 샘플 크기에 다섯 가지의 향이 들어있어요. 그래서 한번 써보려고 하는데 이 향수를 한번 뿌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이 향기가 어떨지 궁금한데 음, 중성적이긴 한데 괜찮은 것 같아요. 혹시나 이런 거 판매를 하는지 모르겠네. 근데 이렇게 된 것도 굉장히 선물하기에는 좋을 것 같단 말이죠. 아무튼 저는 이렇게 아니 근데 이게 파마까지 같이 했더니 생각보다 너무 많이 올라오는 거예요. 머리 자르고 나서 계속 조금 웃기기도 하고 우울해하기도 했는데 뭐 앞머리는 근데 또 생각보다 금방 기르더라고요. 어, 이렇게 보니까 더 바보 같긴 한데 그냥 깔끔한 화이트 색상이거든요. 완전 화이트. 보통 크림 색상이 살짝 섞여 있는 걸 좋아하긴 하는데 뭔가 오늘은 이 단추랑 맞춰서 하얗게 입고 싶었어요. 예.
피자.
여기다.
아, 펫피자구나.
어? 피자였어?
아니.
네, 미스터 쿡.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항상 인사를 해.
음. 왜 이래?
그래?
음.
I'm not afraid of being torn apart by all the things I feel for you.
날씨가 좋으니까.
And I feel for you
응,
more than I care to.
응.
I've got a thousand things to say.
이게 그 테크노 그거 맞아요?
I never hear them 'cause they're too cliche to
봤었거든. 팔. 이 정도 돼야 되지 않을까?
And I hate myself
응, 이 정도 돼야 될 것 같아. 아, 이거 봐.
for the
어.
I want you to crawl inside me, pry me open with your tongue, decimate the forest growing
착잡한 표정. 다음 여기 들어오면 영수증 확인 적혀 있으니까 하나만 읽어봐 주세요.
네.
in the places I've become, overshadowed by oblivion to how
감사합니다. 사람이 있구만.
네.
much
터치 아이스.
네, 하나랑 그냥 아이스 아메리카노 하나랑.
잠시만요. 네.
옛날에도 어? 여기 엄청 많다.
Glad to be something that is yours. I'm not afraid of being torn apart by all the things I feel for you.
시원한 게 너무 마시고 싶었어. 안에서 코로나 예방.
마스크 잘 끼고 다니네? 손 잘 씻어요?
아, <laughs> 맛있다.
어?
안 보여, 밤에는.
취리히가?
호수 같은 게 유명한데 호수가 밤에 뭐.
야경 보는 거지. 원래 유럽은 야경이야. 스위스는 좀 특이한 케이스고.
현재 여든네 곳에서 진료를 하고 있고 나머지 병원도 준비를 마치는 대로 운영을 시작합니다. 다만 당장 부족한 대구에선 아직까지 신청한 병원이 없습니다. 국민안심병원 명단에
시간이 오래 걸리는 부서를 획기적으로 바꾼 곳이 있는데요. 어떤 방법인지 송민호 기자가 자세히.
코로나십구 감염이 의심된 성별진료소를 찾은 응급 후 역시 차에 탄 채로 의사의 검진을 받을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그 뒤에 내가 그 뒤에.
꼴보기 안 하는 모양인데?
그게 핵심이었는데요.
그게 좀 불만 내는 거예요. 근데 그거 안 하시.
피부 관리샵 가서 마사지를 받으려고 합니다. 이렇게 쉴 때 조금씩 조금씩 관리를 해줘야지 될 것 같아서. 엄마 돈가스 참 좋아해.
음, 그치.
먹을 줄 알았어.
혈면도 좋아하잖아. 안 먹은 지 하도 오래돼서.
자, 이때 골반을 안쪽으로 이렇게 닫아야 되고요. 자, 머리 들고 어깨를 트위스트 하시고, 자, 힘드신 분들은 계속 새끼발가락 왼발 살짝 가져와서 왼발을 바깥쪽으로 십오 도 돌려주시고요. 둘, 힘들면 머리를 당기세요. 셋, 천천히 발을 내로 무릎을 넘겨주시고요. 자, 오른쪽으로 골반 닫아주세요. 손 짚어주시고, 다운도 발가락이 엉덩이에 가깝게, 혹은 뒤꿈치가 엉덩이에 가깝게 꾹 눌러주세요. 자, 초보자들은 선생님 따라서, 분들은 다리 쭉 찢어서 요가를 하시고요.
저는 지금 샤워하고 나왔고 밥 먹고 커피 마시면서 근육을 좀 풀려고 합니다. 저는 동생 건데 제가 아주 잘 쓰고 있어요. 저는 좀 세게 해야 돼가지고 칠 정도? 침대나 근육통 심할 때 해주면 좋더라고요.
음. 컵이었어. 음.